심, 운동화 수선 키트. 그 다음에 운동화 수선 쇠 받침대. 이야. 이야. 그 다음에 장도 디 장도리. 아, 여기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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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내 캐릭터 캐릭터 만들었잖아. 어, <laughs> 캐릭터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만들었지. 일단은 신발 수선 시작. 아우, 여기 청소가 안 됐어. 좀 지저분하긴 한데 그래도 그냥 하는 걸로. 어, 신발 수선. 어우, 많이 더러워졌네. 일단은 다른 굽을, 굽이 달았으니까 굽을 제거. 니빠로, 니빠로 제거. 살살살살 살살 니빠로 살살살살 틈을 공략해서 달아있는 굽을 빼는 거지. 아주 쉽지. 그 다음에 어, 원래는 까만색 굽이 잘 어울리는데, 까만색 굽이 잘 어울리는데, 어, 아니구나. 까만색을 하면 너무 튀니까 많이 부끄럽지. <laughs> 이러면 안 되지. 원래는 여기 그 이 투명색, 투명색이 제일 잘 어울리지. 왜냐하면 색깔이, 색깔이 똑같으니까 덜 부끄럽지. <laughs> 이렇게 해서 이거를 수선을 해봐야지. 아, 원래는 여기다 본드를 살짝 붙여가지고 본드를, 본드를 살짝 살짝 붙여서 돼지 본드 여기 딱 붙여놓고 한 이십 분 정도, 삼십 분 정도 베란다에 내놨다가 하면 편한데, 나는 본드 냄새가 별로 안 좋아서 그냥 하는 거지. 뭐 크게 차이는 없으니까. 일단 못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어, 이십 밀리미터 못. 주식 좀 가르쳐 주나? 주식 물어보면 아는 것만. 주식 <laughs> 어, 어째, 아, 물어보면 잘은 모르는데 센터를 잡고 시간 되는 대로 센터를 잡고 그 다음에 세게 세게 때리는 거지.
아, 조심해서 잘못 박으면 어, 덜컹덜컹 할 수가 있지. <laughs> 걸어가는데. 이렇게 해서 좀, 어, 아, 잠깐만. 아, 지저분해서 좀 이동하기가 그러네. 어쨌든 아, 오버액션 하려다가 장도리가 날아갔어. 이게, 이거 잘못하다가 손을 때리면 어, 고생해. 시겁해, 시겁. 조심해야 돼. <laughs> 어, 조심. 이런 거 할 때는 아빠한테 부탁해. <laughs> 이렇게 좀 길게 잡고, 이렇게까지 오버할 필요는 없는데 방송이잖아. 어. <laughs> 주식은 아직 안 한대. 아, 주식은 지금 정리를 한 지가 일 년이 돼가지고 그 물어, 물어봐도 돼. 어, 아는 게 뭐 별로 없는데 물어봐도 상관없어. 어, 물어봐도 상관없어. 어. 종목은 잘은 모르는데 요즘은 그 요 코인 프로젝트 하느니라고 그래서 뭐 기본, 아, 기본적인 거는 어, 물어봐도 되지. 어이구, 뭐야, 어디 갔어? 하, 주식은? 주식은 어렵지. 손을 잘, 어, 잘못하면 손이 피멍이 들 수 있거든. 어, 웬만하면 <laughs> 웬만하면 정신 똑띠기 차리고 집중해가지고 해야지. 어, 뭐야? 어, 아, 오, 이게 원래, 아, 운동화라 요 정도 잘 박히는 거지. 이게 구두는 사실 빡세, 빡세. 그게 구두굽이 그 딱딱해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 운동화는 생각보다 잘 들어가. 그래서 편하지. 야, 이렇게 해서 아주 덜 부끄럽게, 덜 부끄럽게 <laughs> 구두굽 수성 완료. 야, 아, 유튜브 하면 수익 좀, 수익 좀, 아, 주식할 때는 수익 조금 났었는데, 어, 한, 지금 한 삼 주 됐나? 어, 삼 주 정도 됐나? 이야, 아이, 아주 멋있게 됐지. 아주 멋있게.